안녕하세요. 일 분 태국어 시간입니다. 예, 바른 태국어에서 새롭게 만든 예, 일 분 태국어로 간단하게 표현 하나씩 배워보는 시간으로 어, 정규 문법 강좌와 함께 일 분 태국어도 같이 올리고 있으니까 하루에 한마디씩 공부하시라고 올려봅니다. 예, 오늘 배우실 표현은 너 어디 갔다 왔니? 라는 표현으로 어, 태국에 있는 친구들과 어, 만날 때마다 자주 대화에서 사용하는 표현인데요. 어, 저도 태국에 살 때 태국 친구들이 예, ไปไหนมา라는 어디 갔다 왔니? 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한번 꾸며봤는데요. 제가 일단 한번 물어보겠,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위에 있는 동영상에서 시제에 대한 표현을 배웠기 때문에 제가 응용을 해봤는데요. เมื่อวานนี้คุณไปไหนมาครับ 어제 당신은 คุณ 당신은 ไป 가다 어디에 มา 오다 어디에 갔다 왔습니까? เมื่อวานนี้คุณไปไหนมาครับ 그러면 이제 B의 대답은 ผม ผม은 나를 가르치는 예, 일 인칭이고요. ผมไป กรุงเทพ 하고 이 기호가 궁금하실 텐데요. 이 기호는 사실 กรุงเทพ은 กรุงเทพมหานคร이라는 긴 말입니다. 그런데 กรุงเทพ이라고 하고 이렇게 간단하게 기호를 붙이면 กรุงเทพมหานคร이라는 말을 함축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다음에 나머지는 똑같고요. ผมไปกรุงเทพมหานครมาครับ 저는 꾸룽텝에 다녀왔어요 라는 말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เมื่อวานนี้คุณไปไหนมาครับ ผมไปกรุงเทพมหานครมาครับ 이상입니다.